안녕하세요. 어, 보현입니다. 오늘은요, 어, 얼마 만에 어, 마트 어, 구경 갈 거예요. 아, 눈이 아침에 조금씩 내렸는데 지금은 하나하나씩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그 두부 사러 가요. 두부. 어, 절에는 두부 만들기도 해야 하지만 아, 번거롭고 아, 귀찮고 그래서 두부 가지고 이제 음, 맛있는 요리를 하려고요. 아, 우리 처사가 어, 그게 좀 먹고 싶다 하네요. 그래서 음, 두부를 사러 마트 갑니다. 우리 어, 마트 구경 갈까요? 뭐 뭐 있는지, 어, 시골 마트는 뭐가 있는지 한번 구경 가 봅시다. 어, 얼마 동안은 또 마트 못 내려갈 것 같으니까 어, 마트를 아, 여기에 아직도 어, 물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춥지는 않아서 얼음은 안 얼었어요. 그죠? 어, 겨울 물소리 참 듣기 좋죠? 음, 이렇게 물은 여전히 내려가고요. 음, 시간은 여전히 흘러가고요. 어, 그리고 저는 오늘 어, 마트 구경을 가고요. 어, 모카가 어, 관계상 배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트 도착해서 이제 또 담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어, 무엇을 살지 모르는데 어, 해리카를 끌고 들어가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요, 이렇게 보시면 빵, 빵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도 빵 가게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빵도 있고요. 햄버거도 있고요. 또 꽈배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모든 음, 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케이크도 있고요. 롤 케이크도 있고요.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오늘은 이렇게 장아찌류가 나왔네요. 여기는 유튜브입니다. 이렇게 어, 오늘 나왔네요. 젓갈도 나와 있고, 아, 그리고 이렇게 간장, 게장도 나와 있고, 이렇게 어, 이거는 어, 간장, 간장, 게장, 여기는 어, 저기 고추장, 게장, 이렇게 젓갈이 나와 있고요. 어. 여기를 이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마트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명품이라고 써있는 제주 명품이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딸기 코너입니다. 이렇게 딸기 코너. 석류도 나왔네요. 오, 제가 좋아하는 석류. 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요게 칠천팔백 원이네요. 오마이야. 어, 이거 뉴질랜드, 이게, 어, 아카포카도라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석류는 좋아해서 석류는 먹어봤고요. 여기 딸기 나왔고요. 지금은 이렇게 안 나오는 과일이 없어요. 세상은 무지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과일 코너가 있고요. 아, 이쪽도 과일 코너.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보시면, 어, 감, 말랭이 감도 있고요. 별게 별게 다 있어요, 여기도. 자, 아주 시골은 아니니까. 이런 거는 이제 새싹, 모둠. 음, 이게, 어, 천오백 원이라네요. 요거 가지고 이제 된장 같은 거 소스 해가지고 싹 끼얹어 먹으면 맛이 있겠지요. 그죠? 음. 그리고 또 블루베리도 있고, 이, 여기는 이제 채소, 어, 채소 코너입니다. 여기는. 아, 그리고 물미역이 나와 있습니다. 물미역. 물미역 데쳐가지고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참 맛이 있죠. 그죠? 어, 물미역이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내가 준비할 거는, 어, 애호박을 준비하고 파프리카를 준비해야 되겠죠. 파프리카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그리고, 어, 겨울에도 미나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나리. 그죠? 어, 요즘은 뭐 안 나오는 게 없지 않겠습니까? 없는 게 없어요. 아무튼 여기는, 어, 이렇게, 어, 여기도 파래도 나와 있고요. 어, 여기는 단호박도 나와 있습니다. 어, 단, 단호박도, 어, 언제, 어, 이건 연근이네요. 언제 연근 조림을 한번 해 먹어 볼까요? 연근 조림을 어떻게 해 먹는지 연근 조림을 한번 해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 샐러드용, 그죠? 어, 샐러드용도 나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어, 마늘쫑도 나와 있고, 여기는 전부 이제, 어, 송이, 어, 버섯 같, 버섯 종류예요. 근데, 어, 제가, 어, 표고버섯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표고버섯이 한 개가 필요한데, 어, 있는 걸로 그냥 쓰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무엇을 쓸 것이냐 하면요. 여기 보면은, 어, 야채는 다 나와 있고 깻잎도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제가, 어, 여기는 은행이네요. 그죠? 은행, 우리 억수로 많은 은행, 은행인데 요만큼이, 어, 천칠백이십일 원이네요. 아따, 무지하게 비싸네요. 아, 하나도 버리지 않아야 되겠네요. 그죠? 어, 엄청 실이 비싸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추. 음, 여기는 청양고추고, 요거는, 음, 꽈리고추. 이 꽈리고추도, 어, 볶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죠. 그죠? 음, 여기는 미역 줄기도 나와 있고요. 제가 지금 필요한 건, 아, 두부가 필요해요. 근데 두부를 너무 많이 사도, 어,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두부는, 어, 제일 작은 걸로. 너무 커도 두부는 뭐 냉동실에 넣고도 지져 먹어도 되는데, 어, 두부는 한 모만 사겠습니다. 한 모. 어, 작은 걸로요. 일단, 음, 여기는, 어, 뻥튀기도 있고 까자도 있고요. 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 두부를, 음, 봉지는 억수로 큽니다. 근데, 어, 두부 이거 보이시나요? 어, 두부 요 한 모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 한 모만, 음, 구입을 하고요. 그리고요. 지금은 이렇게 뭐 된장 같은 것도 찌개거리도 금방금방 먹을 수 있는 게 나오네요. 그죠? 뭐, 그러니까 음식을, 어, 손맛이 아닌 그냥 그 대량, 대량으로, 어, 해서 나오기 때문에 금방금방 해 먹을 수는 있는데, 저는, 어, 그거보다는 여기는 이제 음료수 코너입니다. 음료수 코너. 음, 음료수 코너에서, 어, 어, 식혜를 담아놨으니까 음료수는, 어, 건너가겠습니다.
여기는 스파게트, 어, 스파게티죠? 어, 스파게티 용도 나왔는데, 음, 저는, 어, 스파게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어, 그냥 국수면 국수고 칼국수면 칼국수지, 뭐 스파게티는 제 취향이죠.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제 김치들도 나와 있어요. 아, 열무김치, 뭐, 양반김치, 뭐, 골고루 깍두기, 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볶음김치까지 다 나와 있네요. 어, 장아찌 종류도 다 나와 있고요. 오이장아찌도 나와 있고요. 아, 요즘 세상 살기 무지하게 좋아졌습니다. 여기는 생선 코너고요. 아, 아, 여기 맛동산이 있네요. 어, 맛동산은 군것질용, 어, 이거 세일이네요. 이천팔백 원이라 하네요. 어, 어, 삼천, 삼천팔백사십 원짜리가 세일해서, 어, 어, 이천팔백육십 원이네요. 그래서 한, 어, 한 개, 어, 슬쩍 넣습니다. 아, 군것질은 아주 좋아하지는 않은데 가끔씩 이렇게, 음, 먹고 싶을 때는, 어, 먹습니다. 근데 그거 먹고 싶다고 또 내려오기는, 어, 쉽지 않으니까 미리, 어, 미리 여기는 이제, 어, 튀김가루, 어, 코너예요. 근데 오늘, 음, 부침가루가 아닌, 음, 저는 바삭 부침가루를 좀 써요. 왜냐하면 겉, 튀겨놓으면 겉표면은 바삭하고 안 퍼면은 좀 부드럽기 때문에, 어, 부침가루보다는, 어, 바삭 김, 부침을 하고요. 그리고 카레는, 음, 있습니다. 올해, 오늘, 어, 소스를 카레를 할 거예요. 소스로. 그래서 카레는 있고요. 그리고 또 요렇게 가볼까요? 어차피 구경 온 거니까요. 어, 그리고 제, 제가 좋아하는, 어, 모카, 어, 커피. 어, 여기는 이제 그릇 가게예요. 어, 그릇 가게인데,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이거 저거 그릇이 있습니다. 근데 라면은 말이에요. 어, 이런, 어, 노란 냄비에 끓여 먹는 라면이 진짜 맛있다 합니다. 우리 김처사 말이 그냥 끓여진 라면보다는 이렇게 노란 냄비에 끓여주는 게 맛이 있다 하는데, 아, 이건 뭔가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 찜기, 냄비. 아, 확실히 저도 여자는 여잔가 봅니다. 그릇에 관심이 어, 없어질 줄 알았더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그냥 넘어갑니다. 왜냐, 그릇을, 그릇도 너무 많이 있으면요, 짐이에요, 짐. 딱 필요한 것만. 어, 그러니까 다 그런 것도 부질없는 거더라고요. 짐. 음, 짐은 내려놓을수록 좋고요. 아, 그리고 여러, 여기는 이제 필수품들. 음, 빗도 있는데요. 어, 저한테는 빗 해당 사항이 없고요. 어, 거울? 어, 거울은, 아, 그래도 한 번씩 봐야 되겠죠. 그죠? 어, 거울까지 안 보면 안 되죠. 아, 칼갈이. 어, 잊어버린 칼갈이를 한번 찾아볼까요? 왜냐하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어, 칼갈이가, 음, 있으면 좋겠죠? 근데 칼갈이가, 어, 마음에 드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패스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고, 아, 그리고 이제, 어, 온 김에 테이프를 몇 개 사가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어, 저기, 우리가 택배 붙일 때 테이프, 테이프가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테이프가 안 좋은 거는, 질이 안 좋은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세 개만 구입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요지가 어디가 있는데 요지를 못 찾아서 이건 하나 삽니다. 이렇게 자꾸, 어, 못 찾는 게 많아요. 그래놓고 나중에 보면 이제 억수로 많아집니다. 이렇게 자꾸 사들이다 보면. 그래도 당장 급하니까. 자, 이제 이렇게 보면요. 아, 그리고 식용유를 한 통은 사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부침용은 다른 식용유를 써도 좋은데, 어, 튀김용은, 어, 꼭, 어, 식용유를 써야 돼요. 그래야, 어, 식용유, 음, 식용유 한 통 사보겠습니다. 아, 제가 해보니까, 어, 튀김만큼은 식용유를 써야 되더라고요. 그, 그, 요리가, 요리의 박사가 아니라서 그 성분을 따지다 보면 어렵고요. 제가 써보니까, 해보니까, 어, 애호박을 찾아야 됩니다. 네. 어, 여기 보니까 애호박이 있네요. 자, 지금은 뭐 오이도 있고요. 애호박 하나, 어, 예쁜 거, 이왕이면 예쁜 게 좋겠죠. 그리고 이게 유채나물이거든요. 유채나물. 아, 유채나물도 나왔네. 이거를 살짝, 어, 간, 이게 소금으로 절여놨다가 그냥 살짝 무쳐 먹으면, 어, 맛이 있죠. 음, 네. 유채나물이 맛이 있습니다. 무쳐 먹으면. 이게 파릇파릇한, 겨울에는 파릇파릇한 게, 어, 밥상이 잘 안 오르잖아요. 그랬을 때 요거는, 음, 그리고, 아, 사과도 있고요. 배도 있고요. 딸기도 있고요. 아, 아, 하나 빠진 게 있네요. 아, 양파가 빠졌네요. 양파. 양파 하나 사가겠습니다. 근데, 어, 양파는, 어, 대량으로는 절대 안 사요. 왜냐? 대량으로 사면요, 음, 썩어서 버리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어, 딱 쓸 만큼만, 어, 이것도 많아요. 없으면 그때그때. 그래야 신선하지. 그냥 대량으로 사놓고, 어, 아이고, 여기는 봄동이 나와 있네요. 봄동이요. 이 봄동을, 어, 겉절이해서 먹으면 맛있죠? 요 봄동이요. 그죠? 어, 이거, 이제, 어, 조금 있다가, 그, 한번 봄동을 사다가, 근데 사서 해먹는 거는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서 그냥 있는 것만 먹거든요. 자, 이제, 어, 뭐뭐 샀죠? 이렇게 보면, 어, 양파, 부침가루, 호박, 두부, 맛동산 하나, 이쑤시개 하나, 식용유 하나, 그리고, 어, 태포 세 개, 어, 갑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장보기는 끝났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만 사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이만 사천? 아, 제 포인트가 좀 남았나요? 어, 사일일팔이요.
구천팔백 원 있어요.
쓸 수 있나요? 그러면 포인트 써, 쓰, 써주시고.
나머지 만 오천사십 원 계산하시면 돼요.
네, 여기 있습니다.
포인트 쓰신 거 성함 써주세요.
이름 써야 돼요? 사인만 하면 되죠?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